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잡지 전문 리뷰 채널 잡지식입니다. 제가 오늘 바로 리뷰할 잡지는 바로 시사주간지 한겨레 21입니다. 한겨레 21은 한겨레 신문에서 발간하는 시사주간지인데요. 아마도 시사인과 함께 가장 유명한 진보 성향의 주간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시사주간지의 매력은 정말 진하고 솔직하다는 점인데요. 바로 신문에도 매체마다 논조가 있고 성향이 있다고 말하지만 이렇게 신문 자체를 봤을 때는 그 색이 뚜렷하게 보이진 않습니다. 그에 반해 이런 주간지는 정말 읽고 싶어하는 사람들만을 위한 논조로 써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한겨레 21은 1994년 3월 16일에 첫 발간이 됐는데요. 벌써 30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진보 잡지로 확실히 자리 잡고 있는 주간지입니다. 과거 주간지 판매 부수로 1등이었으나 최근 몇 년 전부터는 그 시사인에게 따라잡힌 것 같습니다. 먼저 가격을 살펴보면 한 권에 4,000원입니다. 그리고 정기 구독을 하게 되면 1년에 10% 할인, 그리고 2년은 15%, 그리고 3년은 30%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시사 경제 주간지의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크기는 지난번 소개드렸던 한경 비즈니스보다는 약간 작은, 한번 재볼게요.
가로는 약 20.5cm, 그리고 세로는 약 26cm입니다.
페이지는 살펴보시면 뒤에 80쪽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목차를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이 한겨레 21은 제가 진보 성향의 잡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정치, 사회, 경제 등 모든 분야를 진보와 보수로 획일화시키기는 쉽지 않습니다. 정치적 보수와 경제적 진보가 같이 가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한겨레 21의 진보적 성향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풀어보면요. 페미니즘, 환경주의, 양심적 병역 거부, 그리고 외국인 노동자 등 이런 키워드와 가까운 주간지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정치적 진보주의보다는 조금 더 개인의 자유와 소수자의 권리를 옹호하는 쪽이 강한 잡지입니다. 이제 이 점을 알고 한번 목차를 살펴볼게요. 제가 가져온 잡지는 바로 1372호, 지난 7월 말 발행된 잡지인데요. 목차가 복잡한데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주의 뉴스에 관련된 이슈가 있고요. 표지 이야기, 기획 연재 세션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보면 편한데요. 먼저 그 주의 뉴스를 좀 더 한겨레 21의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정보 전달의 위주의 신문보다는 어떠한 분명한 메시지를 위한 정보 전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표지 이야기는 각 주의 기획 테마를 정해서 조금 더 긴 스토리의 글을 보여줍니다. 이번 호의 주제는 할머니가 좋아였는데요. 나이가 있는 여성, 할머니를 주제로 페미니즘과 연관시켜 여러 사례와 주장들을 펼치는 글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른편 보이는 칼럼들은 주간, 격주, 월간 등 각 기간에 맞춰 작가들의 글이 연재되는 코너입니다. 이번 호에서는 또 특집으로 나온 것이 여기 보시면 2021년 양심적 병역 거부자 세션이었습니다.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의 편지, 인터뷰 등을 담은 기사들이 포함됐습니다. 이처럼 한겨레 21은 좀 더 소수자의 이야기를 담는 주간지라 보시면 됩니다.
진보 잡지라고 현 정권이 문재인 정권을 지지하는 잡지 이렇게 대입하는 것은 좀 알맞지 않는 대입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이 잡지의 장단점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가장 꼽고 싶은 장점은 바로 색깔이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시사 주간지는 이를 구입하는 독자도 색이 분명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내가 관심 갖는 사회 주제에 대한 내용을 담당 기자들이 자세히 취재한 결과를 이 잡지를 통해 알아볼 수 있죠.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과거에 비해 내부 디자인이 약간 복잡해졌다는 겁니다. 저는 과거 고등학생 때 주간조선과 한겨레 21 이 두 부를 정기 구독을 해서 읽었었는데요. 이때에 비해 굉장히 내용이 한눈에 잘 들어오지 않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연재 글도 너무 많아서 조금 이것저것 내용들이 뒤섞여 보입니다. 조금 더 정갈하고 깔끔한 디자인이었으면 가독성에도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이 한겨레 21을 어느 분께 추천드리고 싶냐면요. 누가 뭐래도 이 사회의 소수자에 관심이 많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정치적 스탠스를 떠나서 이 잡지가 소수자들의 이야기를 잘 실어준다는 점은 틀림없어 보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엔 나와 마주치지 않더라도 소수의 삶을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모두가 어떤 부분에서 소수의 성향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이처럼 한국 속 넓게는 지구 전체에서 소수자가 살아가는 인생이 궁금하신 분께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드린 잡지 바로 한겨레 신문에서 발행하는 시사 주간지 한겨레 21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잡지를 제가 가져와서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